TV에 냉면 내용이 나오니 엄마께서 냉면은 겨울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유를 여쭤봤더니 그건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. 냉면은 겨울에 먹는 것이 더 맛있고 이치에 맞을까요? Body HTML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북의 함경도 지방같이 추운 곳은 냉면을 추울 때 먹는 것을 묘미로 한답니다. 이불을 덮어쓰고 빙수로 만든 냉면을 어어 어어 하며 먹었다는군요. 그리고 얼음 구하기 어려웠던 옛날에 냉면은 원래 겨울에밖에 먹을 수 없는 음식이기도 했지요. 고관대작이 돼야 얼음을 쓸 수 있었다든가요. 냉장고가 보급되면서는 더울 때 열시켜주는 재미로 냉면을 먹는 것이 요즘의 풍속이지만 이런 냉면의 옛맛을 아는 분들은 아직도 추울 때 시린 이빨로 딱딱 부딪히며 먹던 냉면 맛을 으뜸으로 치신다네요. 특히 월남하신 분들. Body HTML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